저는 가다가 이렇게 끌리는 커피숍에 잠깐 왔는데요. 좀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오래된 책 다시 읽기, <laughs> 책 읽기. 오늘은 지금 사랑하지 않는 자 모두 유죄. 여러분 너무도 잘 아는 유명한 드라마 작가 노희경 작가님의 책을 다시 한번 읽기 위해서 왔습니다. 한번 제가 이곳에 들어가서 책을 다시 한번 읽는 즐거움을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 보니까 너무도 이렇게 감동적인 글귀가 있는데요. 뒷표지에 사람은 누구나 이해하고 사랑받고 아름다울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아름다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그런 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저는 이제 책을 읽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